In the playground, children sing their songs and skin their knees, play little monsters.
안녕하세요. 제주도 예담부동산 중개법인 대표 박선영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제주 신화월드 신화빌라스 8단지에 있는 듀플렉스 빌라입니다. 제주 영어교육도시와 함께 신화빌라스 인근의 부동산 이야기 저 박코치와 함께 하시죠. 이곳은 제주 신화월드 내에 있는 신화빌라스입니다. 신화빌라스는 1단지부터 8단지까지 콘도형, 듀플렉스 빌라형, 독채형의 리조트 단지와 신화서머셋 단지가 아주 넓게 위치해 있는데요. 보시는 매물은 대지 약 138평, 건물 연면적 약 69평에 3층 듀플렉스 빌라 VA 타입입니다. 1층에는 거실과 주방, 욕실이 있고요. 2층에 방 2개와 욕실 2개, 그리고 3층에 욕조가 있는 메인 마스터룸과 서재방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신화빌라스를 얘기할 때 제주 영어교육도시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단지 내에 셔틀버스가 운영 중이어서 국제학교 다니는 가족들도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국제학교 주변에도 주택과 타운하우스가 있지만 신화빌라스처럼 대규모로 조성된 단지는 없고요. 신화빌라스의 가장 큰 특징은 빌라를 소유함으로써 누릴 수 있는 무료 회원 혜택입니다. 영상 정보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VA 타입은 각 방마다 욕실과 테라스가 있어서 독립적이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누릴 수 있는데요. 법인으로 소유 시 직원들이 가족과 이용하기에도 좋겠습니다. 요즘 건축하는 타운하우스는 자녀방에도 독립적인 욕실 공간을 배치하는 추세인데요. 게스트를 위한 공간으로도 아주 좋겠죠. 유료 클리닝 서비스와 타월 서비스가 있으니까 활용하면 좋을 듯합니다.
요즘 부동산 정책이 잇따라 발표되면서 시장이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다주택자의 주택 취득과 보유, 양도에 관한 세금 과세 부분이 그 핵심입니다. 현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긴 정책들이 시행을 예고하면서 역설적으로 부동산 투자에는 장기적이고 구체적인 계획이 있어야 한다는데 이견이 없을 듯합니다. 제주도는 투기과열지구나 조정대상 지역은 아니지만 부동산 시장은 결국 심리적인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다주택자에 관한 정책의 변화가 제주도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 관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오히려 그런 의미에서 신화 리조트는 주택이 아닌 이유로 누군가에게는 매력적인 부동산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요즘 들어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집 샀는데 집값 떨어지면 어떡하죠? 인데요. 그때마다 저는 집값이 떨어져도 팔지 않으면 손실이 아니고 집값이 올라도 팔지 않으면 수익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실거주를 목적으로 투자하는 분들에게 이건 꼭 기억해야 할 부분인데요. 결국 부동산 투자의 성공 여부는 매입과 매각의 시점을 어떻게 가져가느냐이고 그건 곧 위험을 헤지하기 위한 시간에 얼마나 투자할 수 있느냐에 달렸습니다. 박코치의 코멘트! 첫 번째, 리조트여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빌라를 소유함으로써 제주신화월드의 다양한 회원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국제학교에 진학하는 가족이 거주하기에 좋은 환경입니다.
예담은 단순 중개가 아닌 고객의 성향에 맞는 합리적인 투자를 제안합니다. 망설여지는 제주도 부동산 투자, 박코치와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
In the playground, children sing the songs and skin their knees. Play little monsters, play.